자, 오늘도 살면서 겪는 억울한 상황들을 사례로 살펴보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를 아주 명명백백 설명을 잘해주시는 김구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자, 김구 변호사의 구구절절 오늘도 자리에 모셔서 여러분들의 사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채권의 소멸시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예.
이 무슨 뜻입니까, 이게?
오늘은 이제 소멸시효가 뭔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소멸시효를 포기한다 또 이런 말이 무슨 말인지, 근데 포기는 그럼 아무 때나 할 수 있는지 뭐 여러 가지를 한번 말씀을 올릴게요.
네. 네네. 네.
그다음에 어떤 행위를 하면 이 소멸시효의 이익을 포기한 걸로 되는지 이제 간단히 이제 알기 쉽게 말씀 올리겠습니다.
음. 네네.
먼저 채권의 소멸시효라는 것이 있어요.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주면 10년입니다.
네.
이게 10년이 지나면 그 채권이 소멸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권리자가 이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잖아요.
네.
이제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은 상태가 일정 기간 지속이 되면 이제 그 경우에 그 권리는 소멸한다.
음.
이게 이제 소멸시효가 되죠.
네네. 네.
그래서 일반 채권은 한 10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네. 그 10년만 잘 버티면 저절로 없어집니까?
채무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laughs> 그런데 뭐 어.
<laughs> 네. 채권자 같은 경우는 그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려면 일단 소송을 걸어서 채권 저기 그 중간에 한 6, 7년 지났을 때 소송 제기해 가지고 판결을 받아놓으면 또 그때부터 10년이니까요.
네. 네네. 네, 다시 또 연장을 시키는 거네요.
네, 이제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네네. 근데 이제 채무자와 채권자의 입장은 다르기 때문에 채무자는 10년이 그냥 아무 탈 없이 지나가기만 바라고 있겠죠.
예. 예. 네, 그렇겠죠.
네네.
네.
근데 혹시 채권자의 입장에서 그 소송을 안 하고 10년을 꼬박 채워 갖고 시효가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없겠죠. 지금 채무자가 10년을 기다리면 이게 말소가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제 돈을 빌려주신 분이 그걸 잊어버리고 있다가 이게 채무자 <laughs> 10년이 지나갖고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느냐 이거죠.
예. 예. 아, 있죠.
아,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네.
예, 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네요.
<laughs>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채권의 소멸시효라는 걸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소멸시효의 이익과 손해가 있습니까, 그럼?
예, 예. 아, 이제 이익이라는 말을 하는데, 그러면 소멸시효의 제도의 이익을 누가 받냐?
네네. 네.
당연히 채무자가 받는 거죠.
아, 채무자가 받는군요.
소멸시효가 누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냐? 채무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 아니겠습니까?
아, 네네.
그러니까 소멸시효 이익은 누가 받느냐?
알겠습니다.
당연히 채무자가 받죠. 네.
네네. 그러면 시효 이익의 포기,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그건 또?
예. 원래는 이게 10년이 지나면 제가 이제 우리 저기 사회자님한테 제가 100만 원을 꿨어요.
네.
제가 이제 채무자죠. 우리 사회자님이 채권자고요.
네.
10년이 지났어요.
네.
그럼 이제 사회자님이 저한테 어휴, 저 100만 원 주셔야죠.
음.
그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10년이 지났습니다.
네. 난 안 줘도 됩니다.
지났습니다까지만 얘기하면 되죠. <laughs> 10년이 지났습니다. 안 줘도 됩니다 하면 이제 싸움이 나니까 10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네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러면은 이제 법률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거군요.
예, 청구 이제 법적으로 청구할 수 없으니까요.
아.
예.
네네.
근데 시효이익 포기는 뭐냐면 10년 지난 거 아는데 내가 갚을게.
음.
이번 달까지 갚을게.
네.
이게 이제 시효이익 포기죠.
아, 굉장히 양심이 있는 분이네요.
그렇죠.
네네.
예, 시효이익 포기입니다. 예,
근데 그런 포기를 하시는 분이 과연 계실까요?
있습니다.
네, 계시겠죠.
예, 왜냐하면 대한민국에도 그 양심적인 분 많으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포기하시는 게 있어요.
네.
있는데 이제 이 법조항을 한번 우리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소멸시효 이익은 미리 포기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음. 아, 그런 말도 있습니까?
예, 어떤 의미냐면 소멸시효는요 10년이지 않습니까? 이제 10년이 지난 다음에 그걸 알고 내가 이 소멸시효 내가 이거 이익 포기할 거야.
네. 네.
내 돈 갚을 거야.
음. 음.
이래야 진짜 포기라는 얘기예요. 미리 10년 지나기 전에 나 소멸시효 포기할 거야.
네.
소멸시효 이익 포기할 거야. 이런 말 못 한다는 거예요.
네.
왜냐? 사채업자가 돈 빌려줄 때 그러면 소멸시효 이익 포기각서 받고 빌려주죠.
네.
그러면 그 채권이 10년, 20년, 30년 계속 갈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멸시효가 완성되고 10년 지나서 그걸 알고 채무자가 나 너한테 돈 빌린 거 10년 넘은 거 알지만 나 갚을게.
아.
이게 이제 포기라는 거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 법률이라는 게 알면 알수록 참 묘해요.
예.
쉽게 이해가 가는 듯하지만 이게 또 내 현실이 되면 잘 이해를 못하는 그런 용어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제가.
용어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10년 지나면 못 받아.
네네. 아.
근데 주면 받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아, 그렇게 설명을 해 주셔야 쉽잖아요.
<laughs> 예.
<laughs> 자, 그 이유는 또 왜 그럴까요, 그럼?
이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시효이익은 이제 오랜 생활 인류의 경험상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민법이 굳어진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면서 가장 훌륭한 법이 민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
왜냐하면 거기에는 그냥 우리가 어떤 선뜻 이해하지 못할 그런 내용도 좀 있긴 한데 이게 인류의 지혜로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더라.
네. 네. 음.
이게 무리가 없더라.
음.
이게 공평타당하더라. 이런 게 집약체가 이제 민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민법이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나중에 알고 보면 그런 이유가 있었어요, 다. 그래서 소멸시효, 채권자 입장에서는 무슨 채권이 소멸시효가 있어.
네.
돈 빌렸으면 갚아야지.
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네.
10년 정도 지나고 그러면 이제 없던 걸로 하자.
네. 탕감을 하자.
이렇게, 예, 그렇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돈을 꿔준 분, 돈을 또 빚진 분이 피해 보는 거를 어느 정도 또 보호한다는 의미도 있겠네요, 거기에는.
예. 네. 저번에 인제, 예, 맞습니다. 저번에 말했던 파산 회생제도 같은 경우도 한 번 빚졌다고 해서 평생 빚지고 이렇게 가버리면 사회가 붕괴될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10년 지났어.
네네.
그러면 넌 그 돈 없어도 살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없던 걸로 해.
아, 법률이 그렇게 인제 정해 주는 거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정리를 해줘야 서로 살죠.
네. 네네. 그렇게 쉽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주 이해가 쏙쏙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또 절차가 있겠죠?
중요한 절차가 이제 있는 건 아니고요. 어떤 또한 내가 법률적인 행위를 했을 때 이제 이걸 소멸시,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네.
내가 나 돈 갚을게.
음.
10년 지난 거 알아.
네.
내가 당신이 나한테 그걸 청구를 못하는 거 알아. 그렇지만 내가 돈 갚을게.
네.
이게 이제 의사표시를 명확히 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건 포기가 됩니다. 시효 포기가 되고.
네네.
근데 이렇게 말을 정확히 하지 않고 어떠어떠한 이제 행위를 했을 때, 뭐 말하지 않고 행동을 했을 때, 그때는 이 소멸시효 시효 완성을 알고 그 시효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을 해버립니다.
네. 음.
네가 그런 행동한 것은 네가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는 걸 알면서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다는 그런 전제하에 그 행동을 한 거야라고 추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추정이란 말은 뭐냐?
네.
그렇게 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 깨는 사람은 채무자가 깨야 돼. 그 추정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그걸 다투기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음.
법.
네 네네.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네.
예를 들자면 이제 구체적인 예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채무 승인, 나 너한테 돈 갚을 거 있어. 뭐 10년 지났지만 있어.
네. 어.
이런 얘기. 그다음에 변제기를 좀 미뤄줘.
음.
지금 당장 못 갚고 한 이번 4월 며칠까지 갚고 그다음에 얼마 또 갚고 이렇게 할게.
음. 네.
이런 거. 그다음에 소멸시효가 지났어요. 뭐 등기청구권 같은 경우도 10년의 소멸시효가 걸립니다.
네.
등기청구권.
네네.
내가 그 소유권 이전 등기 해줄게. 10년 지난 거 아는데 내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청구해줄게.
네.
그 이전 등기 해줄게.
음.
이렇게 약속하는 거.
예예.
이런 것도 이제 승인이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다음에 가등기를 했어요. 10년 전에.
네.
근데 끝났습니다.
네.
10년 지나서. 근데 본등기를 해줘요.
음.
그런 건 뭡니까? 채무 승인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100만 원 갚을 것이 있는데 이제 10년 지났어요.
네.
이제 한 10년 지난 다음에 그중에 일부를 이제 또 갚아요.
음.
뭐 이런 경우는 이제 갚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거라 이렇게 추정을 하는 거죠.
네 네.
예.
그 문서로다 이런 것이 안 돼도 상관이 없습니까, 그럼?
문서로 하면 너무 좋죠. 아, 그런데 인제 이걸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사람이 인제 마음이 이 바람 같은 거라 "그래 내가 10년 넘었지만 내가 갚을게요."
네네. 음.
이렇게 했다가 또 그 말을 또 이렇게 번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죠. 네네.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겁니다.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요즘 같은 경우는 핸드폰이나 이런 문자나 이런 게 많이 발달이 돼 있으니까 이제 문자로라도 받아 놓는 게 좋죠.
음.
뭐 "갚을게 언제까지."
네네.
이런 문자를 받아 놓는 게 좋죠.
네네.
예전에는 말만 하는데 물론 말로 해도 됩니다. 그러나 입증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문서로 받아 놓으면 너무 좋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양심이 있어 가지고 "내가 갚을게. 너 문자 보내면서 내가 언제까지 갚을게." 이렇게 문자로 보내면 그게 인제 증거가 될 수 있고 그렇게 하면 그걸 소 제기해 가지고 증거로 제출할 수 있죠.
음.
그러면 이제 판사님께서는 승소 판결을 내릴 거예요.
네네. 네네.
채무 승인으로 해서. 이제 그런 게 있으면 너무 좋죠. 이게 채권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웬만하면 객관적 증거를 확보를 해 놔라.
네. 음.
확보를 해서 돈을 갚겠다는 의사표시를 조금 녹취라도 해 놓는 게 좋겠다.
네. 네네.
예. 이렇게 한번 채권자 입장에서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러니까 채권자가 그런 거를 담보하고 있다면 아 본인이 손해 볼 일은 별로 없겠네요.
예. 예. 예, 뭐 그렇죠. 그렇게 됩니다.
네네. 뭐 덧붙여서 하실 말씀은 없나요?
예, 효과가 있죠. 인제 그러면 내가 채무 이게 소멸시효 이익을 내가 포기했다.
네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그럼 그때부터 다시 10 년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런 걸 잘 알아둬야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채권자 채무자 입장이 다 이해가 가죠. 남한테 돈 빌렸으면 갚아야죠.
네. 네네.
갚아야 되는데 또 부득이하게 또 이제 법으로 10 년이면 이제 없는 걸로 하자고 했는데 굳이 자기가 또 나서 가지고 "갚겠습니다."
음.
해도 또 10년 살려 놓고 막 이러신 분들도 쪼끔 그렇죠.
네 네. 그럼요.
뭐 그러니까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누가 옳다 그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요.
네네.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 근데 인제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 예예.
이게 부수적인 논점인데 채무자가요 10년 소멸시효 지냈는데 이 보증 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있죠, 보증 대부분이.
예, 있죠. 그러면. 근데 이 채무자가 이제 보증 선 사람은 "야, 너 옛날에 돈 빌린 거 갚았어? 아니, 안 갚았어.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아, 10년 지나서 끝났어."
음.
그러면 보증인도 인제 '아, 그러면 나도 이제 보증 책임에서 내가 이제 해방이 됐네.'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음음음. 그러면 근데 안 그런가요?
그런데 채무자가 가 가지고 "아, 이거 나 시효 포기해. 나 너한테 돈 갖고 말 거야. 내가 자존심 상해서 그렇게 안 살 거야."
음.
그러면 보증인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야, 그럼 내 보증기간도 늘어나는 거야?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또 아닙니까?
그냥 그건 보증 10년 쓴 거로 그걸 끝나는 거고 너희들끼리 채권자 채무자끼리 사이좋게 알아서 갚고 해.
네네. 네.
보증인은 나는 여기서 끝났어. 이제 이렇게 됩니다.
네. 아, 그 보증 서신 분도 그 걱정이 많겠네요.
예, 많죠.
네 네. 자, 그러면 인제 사회적인 어떤 이런 효과 같은 것도 있겠습니까? 이 법에서 긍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효과 뭐 이런 것도 있습니까?
어차피 이제 어떻게 정의의 관점에 있어서는 소멸시효 제도가 그렇게 좋은 제도인지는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네네. 아, 정의적인 측면에서는.
예예. 그런 사회 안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소멸시효 제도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히려 소멸시효 제도보다는 파산 회생 이게 정말 채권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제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네.
그러나 사회가 굴러가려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이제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래서 남의 돈을 빌려서 어쩔 수 없는 사정에 빠져서 뭐 갚아야 되는데 못 갚는 경우가 많지 않겠습니까?
네네. 음. 그렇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하나 이제 하나 예를 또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원래 돈을 빌리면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돈을 빌리면 거기다 뭐 저당권을 설정하든지 근저당권을 설정하든지 부동산에 그런 게 맞는데 예전에 이제 어른들께서는 채권담보의 목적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혹시?
그렇죠. 네네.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냐면
네네.
돈을 빌려주고 거기다 뭐 근저당권 이런 걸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 집을 통째로 먹으려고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를 쳐버립니다.
네. 네네. 음 음.
그냥.
아.
예.
이게 인제 또 돈 안 갚으면 "이거 내 집이야." 이런 뜻이겠죠.
그런 얘기죠. 예, 그런 얘기죠.
네.
근저당권은 그만큼만 가져가겠다는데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를 쳐버리는 것은 아예 통째로 먹겠다는 거예요.
네네. 아주 통째로 먹겠다. 아, 그런 일도 있군요.
많죠. 예전엔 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집을 제3자가 샀어요.
네.
근데 딱 보니까 가등기가 된 집이에요.
네.
근데 원래 사면 안 되는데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났어요. 그 가등기 기간이.
네.
이런 경우에 이 사람, 이 집을 산 사람, 이 사람도 이 소멸시효 이익을 원용할 수 있느냐 한번 그 생각을 해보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네. 아니, 그거 궁금하네.
네.
만약에 가등기 친 게 인제 집을 모르고 샀는데 가등기가 10 년이란 말이에요.
네네. 예예.
이제 10 년이 지나면 여기에서 벗어나느냐, 사신 분이.
예, 사실 벗어납니다. 예, 왜냐하면 저 가등기의 원인된 채권이 10년이 지났잖아요.
아. 네네.
그러면 가등기는 이제 효력이 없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해관계인으로서 이걸 원용할 수 있습니다. 소멸시효를.
네 네네. 그런데 이 가등기를 하신 분이 아, 이 10년 시효가 다가오는 걸 알고 나름대로 또 어떤 방법을 써서 연장을 시킬 수 있습니까?
예. 예. 있죠.
뭐 금전관계가 있었으니까 뭐 일부러 변제받는다든가 변제기를 늘린다든가.
네네. 네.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이제 그것은 이제 시효 중단이라고 해서 시효 포기의 완성하고는 좀 다른 차원인데 오늘은 이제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제 거기까지는 말씀을 안 드릴 것 같고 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근데 가등기가 돼 있는 집을 사셨는데 이게 딱 보니까 10년이 넘었다.
네네. 네. 네네.
그럼 채무가 소멸을 했으니까 이 가등기도 효력이 없겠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겠고 그렇게 집 산 사람이 그 소멸시효를 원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씀이 좀 이제 어렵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사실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지금부터 돈을 빌려가신 분, 꿔주신 분의 입장에서 정리를 확실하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일단 돈을 누구한테 빌려주잖아요.
네.
그럼 10년이 넘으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네.
원칙입니다.
네.
그런데 저 돈을 빌려가신 분이
네.
양심적이어서 나 너한테 돈 갚을 거야.
음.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다시 10년의 소멸시효가 진행이 된답니다.
네. 다시 살아나는 거네요.
살아나는 거죠.
네네.
이런 것은 굉장히 명확한 경우고 내가 이 돈 갚을 거야. 이런 의사표시를 안 했어도 그 사람의 어떠어떠한 행동으로 인해서 그렇게 추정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
네. 아, 추정.
그게 바로 뭐냐? 일부 변제를 그냥 통장에 돈이 들어왔어요. 1,000만 원 빌려줬는데 10년 전에 갑자기 10년이 넘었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한 100만 원의 돈이 들어왔어요.
네네. 음. 음.
뭐 이것은 뭐냐면 내가 돈을 갚겠다라는 의사로 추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또 그 돈을 받은 시점부터 10 년이 늘어나는 겁니까?
10년. 예, 10년 넘어갑니다.
그 함부로 안 받겠다 그러는데 줘서는 안 되겠군요.
예. 아, 그건 뭐 저기 채무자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다는 것은 미리 할 수 없다.
네네. 네.
10년이 지난 다음에 할 수 있는 거지 5, 6년 될 때 내 소멸시효 이익 포기할게요. 이런 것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이 돈을 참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민망한 경우가 있는데 소멸시효가 완성된 걸 모르고 돈을 또 변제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채권자는 뭐라고 주장하겠습니까? 당신이 이제 돈을 이제 10년이 넘었는데 그걸 모르고 채무자가 돈을 일부러 갚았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채무자는 이거 안 갚아도 되네.
음.
그러면서 뭐라고 주장하냐면 나 이거 10년이 넘은지 몰랐어.
네.
법에 보니까 10년이 넘은 걸 알고 내가 그걸 갚으면 뭐 그게 저기 소멸시효 이익 포기라는데 나는 10년이 넘은지 몰랐네.
음. 음. 네.
이렇게 이제 주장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채권자는 뭡니까?
그렇죠.
야, 너의 그 변제 행위로, 너의 일부 갚은 행위로 네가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는 걸 알면서 변제했다고 추정을 하는 거야.
네.
네가 그 추정을 깨.
네.
법정에 가서 그 추정을 깨.
음. 네네.
이렇게 싸우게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매우 어렵죠.
네네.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실생활에 정말 필요한 얘기들을 해주신 거예요.
네.
네.
웬만하면 갚으시고요.
네, 네.
능력이 없으면 괜히 허황되게 채권자한테 뭐 갚네 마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냥 입 딱 다물고 계세요.
음. 10년 기다려라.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다음에 좀 이상하면 한 1년 더 지나 보시고 그렇게 하셔야지 괜히 뭐 술 먹고 기분에 막 '아 내가 갚을게.'
네, 네, 네.
막 이런 얘기 하다가 다시 갚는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네, 네. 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요.
가만히 계셔야 됩니다.
우리 옛말에 뭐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 이런 말 있잖아요.
예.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도 가등기라는 제도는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아, 네.
있습니다. 예.
근저당과 가압류의 차이는 또 뭡니까, 그럼?
근저당은요. 그 근저당 계약서를 써 가지고요.
네네.
서류를 구비한 다음에 채권 최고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내가 막 5억을 빌렸으면 이자도 이제 발생을 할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한 6억 정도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이제 6억 정도 이제 이렇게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이제 재산권을 설정을 해놓고 등기에 이제 올라가게 되죠.
네네. 음. 이제 은행에 집을 살 때 하는 경우 그게 이제 근저당.
예, 예. 그래 그거 이제 가장 근저당권 합니다.
네네.
압류는
네네.
근저당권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건 채권 압류예요.
네.
채권 압류. 예.
채권 압류.
근저당권은 번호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근데 근저당권은 누구한테도 먼저 되면은 순위가 있어요.
음.
넘버가 있는데 근저당권은 그 순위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압류는, 가압류나 압류는 채권이거든요.
네네. 네.
채권은 채권자 평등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그게 먼저 됐던 후에 됐던 채권자들은 다 모아서 저기 안분 배당을 합니다. 그 액수에 따라서 배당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러나 근저당권은 내가 먼저 가져가고 남는 거 있으면 너희들 후순위가 가져가. 이게 근저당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근저당이 굉장히 센 거죠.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예, 압류는 뭐 그냥 나눠 갖는 거예요.
네네. 그럼 압류도 기한이 있습니까?
압류의 기한?
네.
무슨 말씀이신가요?
그런 건 없습니까? 압류는 뭐 10년 전에 걸어놨는데 10년 후에 없어지고 그러는 건 없습니까?
아니, 없어지지는 않는데 이제 그 압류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압류 이게 근저 그 등기에 남아 있는데 이제 그걸 이제 말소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고, 압류나 이런 애들은 근저당도 똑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 엄마가 있어요.
네. 네.
엄마가 뭐냐, 채권 관계예요.
네네.
그 엄마가 없어지면 애들도 없어지는 거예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김구 변호사와 함께 우리 실생활의 다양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말씀을 함께 나눠봤는데 오늘은 채권의 소멸시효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우리 실생활에 좋은 얘기, 우리 편에 서서 좋은 얘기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